하루하루가 고비입니다. 하지만 함께 이겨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은 힘을 보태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상인과 시민이 하나로 똘똘 뭉친 동네, 참 좋은 동네를 소개합니다. 춘천시청 바로 앞에 위치한 역사 깊은 한 식당. 반세기 넘게 손맛을 이어온 이곳에서 오늘은 특별한 잔치가 열린다고 합니다. 점심시간에 맞춰 부지런히 갈비탕을 끓여내는 사장님. 아유, 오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저희 좋은 동네, 좋은 뭐 상가 그 이름으로 어르신네들을 초청하게 됐어요. 그 공연을 좀 하고 국악을 불러서 또 맛있는 갈비탕과 떡 좀 했어요.
조운동 도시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참 좋은 상가 이벤트. 덕분에 지역 어르신들은 갈비탕집에서 디너쇼가 아닌 런치쇼를 무료로 즐기게 됐습니다. 국악인들의 구성진 소리를 듣고 있자니 손바닥이 절로 장단을 맞추네요. 덕분에 혈액순환도 되고 좋다! 국악인들에게도 이게 얼마만의 공연인지 사장님도 관객도 공연자도 모두 만족스러운 무대입니다.
이 공연을 보시고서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를 힘껏 날려버렸으면 좋겠어요.
이런 특별한 이벤트는 식당 한 곳에서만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춘천 지하상가 곳곳에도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장소가 문을 열었는데요. 이름하여 문화가 숨쉬는 좋은 동네. 지하상가에서 쇼핑은 물론 다양한 문화체험도 즐길 수 있는 거죠.
참 좋은 상가는 조운동 도시재생권역인 세명동, 지하상가, 요선동 이 세 상권에서 펼쳐지는 도시재생사업의 문화행사로서 쇠퇴하고 있는 춘천시 중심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권역 내의 각 점포 사장님과 춘천시 조운동 도시재생센터가 함께하는 행사입니다.
춘천 지하상가 분수광장에 차려진 다채로운 체험 부스들. 늘 지나다니던 길목에 이색적인 놀거리가 생기자 아이들이 가장 신났네요. 오구 잘한다.
아, 저희가 좋은 동 살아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 하면 그 저런 거 걸어놓는 현수막 보고 될 수 있으면 손주들 데리고 참여하는 편이에요.
애정을 담아 알록달록하게 꾸며보는 우리 동네 상가 간판. 익숙한 상호들이 아트가 되어 벽면을 가득 채웁니다. 이것도 나름 간접 광고랄까요?
오늘 일부러 시간 내서 왔는데, 예, 그 여기 지하상가도 살릴 수 있고 가장 좋은 대안인 것 같고 일단은 시원해서 좋아요. 그리고 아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체험이 있어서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땡볕에 그을릴 걱정 없이 맘껏 놀 수 있는 지하상가 키즈카페. 덕분에 한산하던 지하상가가 오늘은 시끌벅적합니다.
저 원래 여기 지하상가 예전에 한번 와봤었는데 그때는 문도 많이 닫고 이랬어가지고 오늘 오니까 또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고 이것 때문에 또 사람들이 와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네, 코로나 이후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상점들 사이를 걷다 보면 이렇게 뜻밖의 공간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예술인의 공방으로 다시 태어난 빈 점포. 작품 활동을 하려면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작가님은 이곳이 참 마음에 든다고 하시네요.
유동인구가 이제 뭐 위에 지상보다는 그러니까 많으니까 이런 보여주는 전시 공간도 좋지만 공방으로 이용하면 많은 사람들에서 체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지하상가 끄트머리에 위치한 또 다른 공실은 이렇게 멋진 미술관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름도 예쁜 갤러리 상상 언더입니다.
일반 시민들이 갤러리라고 하면 문턱이 높아요. 근데 공방이라고 하면 문턱이 낮다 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와서 손쉽게 뭔가를 배워가는 공간, 그렇게 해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나날이 공실이 되어가는 춘천 지하상가. 문을 닫은 점포가 늘수록 사람들의 발길이 더욱 뜸해지는 악순환이 계속됐는데요. 그 고리를 끊기 위해 최근 공실들이 새롭게 변신했습니다. 춘천 지역 청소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 연습실. 요즘 이곳은 하루도 빌 틈이 없다고 합니다. 거기다 또 다른 공실은 시청자 미디어 센터 교육장으로 변신해 알찬 수업이 진행되고 있죠.
예, 조운동이 문화활동을 통해서 중심 상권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상권이 예전의 활기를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춘천의 중심 시가지 조운동에 가면은 항상 즐거운 문화행사가 있다. 이런 기대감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에 이렇게 활기가 돌고 있을 때 지상에서도 특별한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옛 번화가인 요선동에서 오십 년 세월을 묵묵히 견뎌온 한 커피숍. 긴 세월도 잘 버텼건만 요즘 같은 위기는 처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임을 자꾸 안 가지니까 덜하죠. 그래도 이제 한 분 한 분 또 단골 손님이 오시니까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가 무섭다지만 방역수칙만 철저히 지키면 문제 없다고요. 어? 그런데 커피숍에서 얘기하고 있는 저 사람 개그맨 맞죠? 와, 예전에 일요일 밤마다 방송 챙겨봤었는데 여기서 만나니 반갑네요.
그냥 웃으세요 하면 한국 사람도 어렵단 말이에요.
들어는 봤나 커피숍 스탠딩 개그 콘서트. 아담한 장소지만 웃음은 오히려 배가 됩니다.
이런 분위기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모두가 좀 하나가 되실 수 있는 오십 년을 이 카페랑 함께 하셨던 분과 새로 태어나는 아이들이 좀 이곳에서 좀 함께해서 이런 게 좀 도시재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같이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녁이 되면 상가의 불이 모두 꺼지는 요즘이지만 오늘만큼은 잊었던 낭만을 조심스레 꺼내봅니다. 낡은 옛 상권의 매력은 추억 속으로의 여행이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고등학생 때부터 밤마다 무대에서 기타를 잡았다는 박현식 씨. 그는 침체된 요선동에 왕년을 되찾아주고 싶습니다.
저는 진짜 밤문화가 숨쉬는 곳. 어, 밤문화라고 보통들 얘기를 사람들이 하면은 약간 좀 퇴폐적이고 그런 밤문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낮에 일하시는 분들이 밤에 잠깐이라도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문화예술 공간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밤문화가 좀 활성화되는 그런 요선동이 되길 저는 정말 원하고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함께 이겨내려는 사람들의 동네, 비어가는 공간을 더욱 꽉꽉 채우려 노력하는 동네. 사람들의 웃음과 마음이야말로 영원히 가치가 변치 않는 귀한 자산이겠죠? 여전히 사람 냄새 가득한 우리 동네는 참 좋은 동네입니다.